자, 문형 보시면 といえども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설령 뭐뭐라고 해도, 뭐뭐라고 하더라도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라든지 상황을 예로 들어서 만약 그런 상황이라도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됩니다. 자, 이 표현은 일단 의미상으로 동일한 표현, といえども, とはいえ, 다음에 JLPT 엔투에 가시면 にしろ 혹은 にせよ. 그래서 이런 표현들도 다 묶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우리말에 다 뭐뭐라고 해도 그런 의미의 표현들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속은 동사는 보통형, 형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형용사는 보통형이나 어간에 접속하시면 되겠고, 명사도 바로 보통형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예문 보시면, 자, 昔習ったといえどももうさんじゅうねんも前のことで覚えていない. 자, 옛날에 習う죠. 배웠다라고 해도 뭐 이미 벌써 삼십 년이나 전의 일이라서 覚えていない죠. 기억이 나지 않는다. 다음 두 번째 형용사입니다. 이번에는 幼いといえどもこのくらいの判断はできるはずだ. 자, 幼い는 어리다니까 어리다고 해도 이 정도의 판단은 할 수 있을 터이다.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의미죠. 다음, 자, 이번에는 나 형용사 画期的といえどもまだ不十分な面があるので導入には慎重になる. 画期的다, 획기적이다. 그래서 획기적이라고는 해도 아직 不十分이죠. 불충분한 면이 있기 때문에 있어서 導入, 도입에는 신중해진다. 다음 마지막 이번에는 명사입니다. 家庭料理といえどもこれほどの水準なら食堂のメニューになる. 자, 가정 요리라고 해도, 가정식이라고 해도 이 정도의 수준이라면 水準, 수준이 되겠죠. 다음 식당의 메뉴になる, 식당의 메뉴가 된다. 식당 메뉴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といえども는 설령 뭐뭐라고 해도 그런 의미의 표현이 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문형 보시면 뭐뭐 ときたら입니다. 뭐뭐로 말할 것 같으면, 뭐뭐로 말하자면 그런 의미죠. 가까운 사람이라든지 사물 등을 화제로 삼아서 주로 비난하거나 불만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은 접속은 명사에 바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명사에 뭐뭐 ときたら 이렇게 되겠죠. 자, 예문 보시면 旦那ときたら家のことは全部私に任せきりで腹が立つわ. 旦那는 남편을 말하죠. 우리 남편으로 말하자면, 말할 것 같으면 집안일은 전부 나에게 任せきり입니다. 任せきり는 뭐만 상태가 지속되다. 그래서 나에게 맡기기만 해서 뭐가 난다? 腹が立つ, 화가 나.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두 번째, 犬は外に出たがるものだけどうちの犬ときたら家から出ようとしない.
자, 강아지는 개는 밖으로 나가고 싶어하는 것이지만 나가고, 싶, 나가고 싶어 하는데 우찌는 자신이 소속된 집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우리 집 강아지는 집에서 나가려고 하지 않아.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本の好きな子が羨ましい。うちの子と来たらスマホしかないんだから. 자, 책을 좋아하는 아이가 羨ましい는 부럽다, 부러워. 우리 애로 말할, 말하자면, 우리 애로 말할 것 같으면 스마호는 스마트폰이 되겠죠. 그래서 스마트폰밖에 없으니까, 없다니까 결국 스마트폰밖에 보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다음 마지막 예문입니다. 今年の新入社員と来たらろくに挨拶もできない. 자, 올해의 신입사원으로 말하자면, 신입사원으로 말할 것 같으면 ろくに는 제대로 변변히 그런 의미죠. 인사도 할 수가 없다. 인사도 못해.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명사 다음에 뭐뭐 ときたら는 뭐뭐로 말할 것 같으면 그런 의미의 표현이 됩니다. 문형 보시면 ならでは라는 표현입니다. ならでは는 뭐뭐밖에는 할 수 없는, 무엇 무엇이 아니면, 뭐뭐가 아니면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 외에는 불가능하다 혹은 무엇 무엇이 아니면 할 수 없다. 다 뭐뭐만이 결국 할 수 있다 등의 의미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뒷부분에 어떤 명사가 오면 ならではの 뭐뭐 이렇게 중간에 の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속은 기본은 명사가 되겠고 명사에 바로 접속하고 뒷부분에 어떤 명사를 수식할 때는 방금 나왔던 것처럼 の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뭐밖에는 할 수 없는, 뭐뭐, 무엇 무엇이 아니면. 자, 예문 보시면 年末ならでは感じられない独特の雰囲気が好きです. 자, 연말 밖에는 할 수 없는, 연말이 아니면 느낄 수 없는, 결국 연말밖에 느낄 수 없는 독특한 분위기를 좋아합니다. 그런 의미죠. 다음 この季節ならでは見ることのできない行事の一つがこの祭りです. 자, 季節는 계절이니까 이 계절이 아니면 見ることのできない죠. 볼 수가 없는, 결국 이 계절에만 볼 수 있는 行事라는 건 행사죠. 행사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축제입니다. 祭り는 축제가 됩니다. 다음 日本人ならではと思われる習慣の一つがお中元とお歳暮だ. 자, 일본인 ならでは니까 일본인 특유의 思われる죠. 일본인이라고, 일본인만의라고 생각되는 습관. 좀 더 의역을 하셔야 되겠죠. 결국 일본인 특유의 관습 중에 하나가 お中元이라는 것과 다 お歳暮죠. お歳暮는 연말에 주는 선물을 말합니다.
자, 다음 마지막 예문입니다. ここの名物はきれいな水と空気の高原ならでは栽培できないわさびです. 자, 여기에 명물은, 이곳의 명물은 きれいな水. 자, 그래서 깨끗한 물과 다음 공기, 다음에 高原이란 건 고원이죠. 결국 물과 공기가 맑은 고원이 아니면 栽培できない, 재배할 수 없는 와사비 고추냉이입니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ならでは라는 표현은 명사에 바로 접속하는 표현으로 뒤에 명사를 수식할 때는 の를 넣어서 ならではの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문형 보시면 に即して입니다. に即して는 우리말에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입각해서 혹은 무엇 무엇을 토대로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앞부분에는 규범이라든지 기준, 법률 등을 나타내는 명사가 보통 앞쪽에 옵니다. 그것에 따라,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라는 의미로 사용되죠. 자, 그래서 한자로는 지금 나와 있습니다만 설명 부분에 이렇게 に即して 혹은 に即して 즉자로 나타내서 한자 구분을 해주시면, 첫 번째 요한자로 나타낼 때는 법률이나 규칙에 따라 할 때는 요한자를 사용하시면 되겠고, 즉자죠. 사실이나 경험에 따라 이럴 때는 즉자로 나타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자로 표기할 때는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접속어 명사 다음에 뭐뭐 に即して 혹은 뒤에 한자가 다르죠. 그래서 역시 명사에 뭐뭐 に即して 이렇게 됩니다. 자, 예문 보시면 하나씩 ボーナスは会社の規定に即して支給されます. 자, 보너스는 회사의 規定라는 건 규정이죠. 규정에 따라 に即して입니다. 다음에 支給라는 한자어죠. 지급됩니다. 다음 自転車の危険行為も道路交通法に即して処罰がなされる 되죠. 아, 道路네요. 道路交通法に即して処罰がなされる. 그래서 자전거의 위험 행위도 道路交通法입니다. 한자 그대로 도로교통법이 되겠죠. に即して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処罰 처벌입니다. 처벌이 행해진다. 결국 처벌이 이루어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証言に即して遺体の捜索をしたところ被害者の持ち物がいくつも発見された. 자, 証言 한자 그대로 증언이죠. 증언에 입각해서 입각해 一帯죠. 일대를 捜索입니다. 수색했더니 たところ 뭐뭐 했더니 다음 被害者の持ち物죠. 피해자의 소주, 소지품이 몇 개나 発見された입니다. 발견되었다.
다음 마지막 예문. 事実に即した報道ではない場合、フェイクニュースに分類されることがある. 자, 그래서 사실에 입각한 보도, 이렇게 명사를 수식할 때는 に即した 이렇게 수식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에 입각한 보도가 아닌 경우에 페이크죠, 페이크 영어에 가짜 뉴스로 分類입니다. 분류되는 경우가 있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입각해서 に即して는 앞부분에 오는 내용에 따라서 한자를 구분해서 한자로 표기할 때는 사용한다. 이것까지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に耐えない라는 표현입니다. に耐えない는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할 수 없는 뒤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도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상태 따위가 심해서 보거나 듣고 있기가 괴롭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見るに耐えない, 차마 볼 수가 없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다음 聞くに耐えない라면 차마 들을 수가 없다. 다음 読むに耐えない, 차마 읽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한정된 동사에 연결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접속은 동사일 때는 기본형, 명사에는 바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할 수 없는. 예문 보시면 戦争をテーマにした映像には見るに耐えない残忍な場面が続いた. 자, 전쟁을 戦争죠. 테마니까 주제로 한 映像입니다. 영상에는 見るに耐えない니까 차마 볼 수 없는 残忍다, 잔인하다죠. 잔인한 장면이 이어졌다. 다음 두 번째, あの人は本人がいないところで聞くに耐えない悪口を言う. 저 사람은 본인이 없는 곳에서, 당사자가 없는 자리에서 聞くに耐えない니까 차마 들을 수 없는, 차마 듣고 있기 어려운 悪口는 욕, 험담이죠. 험담을 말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사는 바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다음 명사일 때 보시면 日本で彼女のコンサートが開かれるなんて感激に耐えない. 자, 일본에서 그녀의 콘서트가 開く가 열다, 개최하다, 열리다니, 개최되다니, 感激に耐えない. 자, 명사 이렇게 붙을 때는 어떤 것을 강하게 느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강하게 느끼다. 그래서 感激に耐えない니까 차마 감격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고 대단히 감격스럽게 느낀다. 그래서 너무 감격스럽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해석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 마지막 예문. 父は初孫が生まれて喜びに耐えないという表情だった. 아버지는 初孫, 孫는 손주죠. 첫 손주가 生まれて 태어나서 요로코부가 기뻐하다. 요로코비 기쁨이죠. 그래서 요로코비니 타에나이니까 기쁘기 그지없다는 표정이었다. 기쁨을 아주 강하게 느끼는, 결국 아주 기뻐하는 표정이었다. 그 정도 의미죠. 그래서 니 타에나이는 명사에 접속할 때는 의미, 의미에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